억새밭 책바위 코스 아주 힘들게 올라왔습니다. 아, 이제 다 올라왔으니까 저 위에 언덕에 올라갔다가 내려가겠습니다. 앞에 팔각정이고 저 위에 언덕 정상에 올라갔다가 억새밭으로 내려가겠습니다. 명성산 억새밭 오늘 좀 빨리 온 것 같네요. 시월 십칠일부터 억새 축제가 있던데 산정호수 억새 축제가 시월 십칠일, 십팔일, 십구일 날 있는데 오늘 좀 일찍 온 것 같습니다.